지금 Drone을 찍고 있고요. 전방 장애물 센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백이십 도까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조이스틱을 앞으로 밀어도 Drone이 앞으로 나가질 않아요.
Let's go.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SG906 사 세대 제품입니다. Eis하고 전방 감지 센서가 부착된 모델인데요. SG906pro2 삼 세대 모델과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카파고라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이 제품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우선 언박싱을 하기 전에 제품 외관을 본다라고 하면 박스의 크기가 차이가 좀 납니다. 요 정도 크기가 커졌는데 왜 커졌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G906pro2 삼 세대와 달라진 부분만 좀 먼저 말씀을 드린다라고 그러면 장애물 센서가 먼저 들어갔어요. 자동으로 장애물 센서가 들어가고 있고요. 어, 삼축 짐벌은 그대로 똑같고 Eis가 이제 전자식 자동 그 이미지 보정 그런 센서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요 부분이 SG906pro2 삼 세대에 비해서 더 추가가 된 그런 부분인데요. 박스를 열어본다라고 하면 박스 키가 커진 이유가 이렇게 기본으로 이제 가방이 포함되어 나옵니다. 한번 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뭐 직구 제품이다 보니까 한국어는 없고요. 요즘 프로투는 한국어 설명서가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아직 요거는 새로 나온 제품이라서 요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이 설명서는 장애물 감지 센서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한 건데, 잠시 설명을 드린다라고 그러면 장애물 센서는 전방 이십 미터 앞에서부터 감지가 되고, 그 다음에 어, 후면과 측면에는 없습니다. 장애물을 이십 미터부터 쭉 본다라고 돼 있고, 어, Drone의 십 미터 전방부터는 앞으로는 무브 포워드가 안 돼요. 앞으로 갈 수가 없고 좌우 뒤로는 갑니다. 요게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그 테스트한, 집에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아파트에선 이거를 쓸 수가 없는 게 십 미터 앞에 그 장애물이 있다라고 그러면 얘가 앞으로 가질 못해요. 그래서 좌측으로 가고 우측으로 가고 뒤로 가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장애물 센서는 low speed mode에서는 되는데 high speed mode에서는 이게 인식률이 좀 안 되는 경우도 좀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장애물 센서 관련돼서 얘가 이륙을 하게 되면 이 장애물 센서가 좌우로 움직이게 돼요. 근데 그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 만약에 얘가 흔들리고 있는데 손으로 잡거나 물리적인 힘을 가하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모터가 망가지니까 절대 그때는 여기 전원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이 센서를 만지지 말라고 나옵니다. 지금 다 똑같고, 그 외에 이제 장착 방법이랑 이런 부분들은 SG906 Pro나 프로 투에 대한 부분과 똑같습니다. 제가 요거 사용 설명서에 대한 부분들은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분의 blade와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게 장애물 센서입니다. 장애물 센서 부분을 한번 열어볼게요. 장애물 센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꽂아서 쓰는 방법이고요. 조종기가 좀 많이 변했어요. 일단 이 부분이 오돌오돌하게 변했고요. 그리고 지피에스를 이제 on off 간단하게 이 버튼을 켜서 할 수 있고, 자동 이착륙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headless mode, 그리고 카메라와 동영상 촬영, Return to Home, 그리고 스피드에 대한 버튼, 뒤쪽으로 보내게 되면 요거는 이제 카메라 tilt, 그리고 얘는 이런 식으로 던지면 되는 거고, 이전과 달라진 부분들은 이제 전원 버튼이 여기 들어가게 되고요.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외형상으로는 프로투하고 전혀 달라진 부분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짐벌도 똑같이 삼축 짐벌이 들어가 있고, 뒤 후면도 사실 똑같습니다. 단지 달라진 부분들은 여기 안에 센서가 있고 없고에 대한 부분이고, 조종기가 이런 식으로 달라졌습니다. 아직 요거는 지금 제가 빼놓은 상태라서 그런 거고요. 스피드하고 Return to Home에 대한 부분들이 똑같은데, 이제 자동 이착륙 버튼이 여기 그냥 바로 있던 게 예전에는 후면에 있던 게 이제 자동 이착륙 버튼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없어졌고, 동영상과 사진은 똑같은데 이제 headless mode도 간편하게 여기서 할 수가 있고, 지피에스도 여기서 끄고 킬 수가 있습니다. 센서를 부착할 때는 요거를 빼시면 되고요. 근데 이게 잘 안 빠져요. 이런 식으로 빼서 센서에 있는 요 센서 소켓을 여기다가 꽂으면 됩니다. 뺄 때는 이 헤드를 잡고 빼시면 망가지니까 이 부분을 잡고 빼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은 잘 안 빠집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드론을 먼저 제일 먼저 하셔야 될 부분들은 요 드론에 있는 짐벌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전원 켜기 전에 항상 요 짐벌 캡을 빼시고, 그 다음에 평평한 곳에 둔 다음에 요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가로 세로 높이는 가로 이십팔 점 삼, 세로 이십오 점 삼, 그리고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삼 세대와 똑같이 사진은 포케이고 동영상은 투케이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Eis가 들어가서 전자식 보정, 이미지 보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축 짐벌하고 지피에스에 이제 장애물 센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앞에 있는 arm A, B의 그 각도만큼 백이십 도로 전방 센서가 감지를 하기 때문에 장애물을 피할 수가 있고요. 지피에스 hovering이 가능하고 선회 비행이나 제스처 모드, 그리고 핸드폰을 따라가는 지피에스 following 모드도 됩니다. Return to home, 그래서 배터리가 없거나 아니면 버튼을 누르거나 그리고 신호가 끊게 되면 자동으로 지피에스 상에서 이륙한 지점까지 바로 오는 기능은 똑같이 삼 세대와 똑같이 있고요. 무게는 오백칠십일 그램, 그리고 비행시간은 이십육 분 정도, 스펙상 이십육 분 정도가 됩니다. 배터리는 이런 식으로 눌러서 빼는 형태가 되고요. 실제 칠 점 육 볼트 삼천 밀리암페어가 들어가서 비행시간은 이십육 분 정도가 됩니다. 넣을 때는 그냥 넣지 말고 요거를 눌러서 넣어야지만 이게 깨지지 않으니까 괜찮고요. 조종기와 Drone의 그 거리는 일 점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까지 이미지 전송이 됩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 micro SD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micro SD quality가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유에이치 micro 에스디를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모터는 똑같이 brushless 모터가 들어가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상승 속도는 초당 사 미터, 하강 속도는 초당 삼 미터 정도 되고 스펙상 비행 최고 속도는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구독자분이 말씀하신 걸로 보면 실제 사십오 킬로미터보다는 조금 느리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카메라 tilt 각도는 백십 도까지가 돼서 위아래로 이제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비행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calibration 두 가지는 해, 해 주셔야 돼요. Geometric 부분, 자기장 보정은 항상 해주시고 그 다음에 수평 수직 관련된 calibration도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동으로 지피에스 모드가 잡히기 때문에 얘를 올려주고 여기서 바로 눌러주셔야지 모드 원 실내에서 비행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리모컨과 Drone이 pairing이 돼버린 상태에서는 얘를 눌러도 소용이 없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사진이고, 길게 눌러주게 되면 geometric 관련된 자기장 보정을 해주게 되는 거고, 짧게 누르면 스피드 관련된 거고요. 길게 누르면 자이로와 짐벌된 부분들을 calibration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앱에서도 되는데 보통 앱으로 해주시는 게 더 편해요. 양측에 있는 게 길게 누르면 두 가지 calibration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기억하시기가 편하고요. 외부에서 오늘 굉장히 날씨가 춥고 바람이 엄청나게 강했어요. 그래서 Mavic Mini를 띄웠는데 처음에는 얘가 강풍주의보 때문에 이륙이 하지 말라고 경고가 뜰 정도였었거든요. 바람이 너무 세서 그 이미지 영상 부분을 기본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집에서 해봤는데 어, 젤로 현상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어, 영상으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 외부에서 바람이 많이 분 거를 감안을 하시고 영상에 대한 부분들의 흔들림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됩니다. 사실 드론이 거의 이 정도 수준으로 흔들렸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바람이 없는 날은 제가 실내에서 찍은 영상 정도의 그런 퀄리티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참고로 삼 대장 관련된 영상, 어, Bugs 이십하고 그 다음에 Mavic Mini가 바람이 안 불 때 제가 찍은 게 있는데, 그 이미지 색감 관련된 부분들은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드론을 찍고 있고요. 전방 장애물 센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물 센서가 백, 전방 백이십 도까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조이스틱을 앞으로 밀어도 드론이 앞으로 나가질 않아요. 앞에 최소 오 미터 정도의 그런 장애물이 없어야지만 가는데 뒤로 당기면 드론이 오긴 하거든요. 이렇게 뒤로 오는데 앞으로 당기면 가다가 센서가 인지를 하고 경고음이 뜨면서 나가지는 않습니다. 뒤로 당기면 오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밀면 드론이 나가질 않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조정이 가능하고요. 전방으로 가는 부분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 계속 센서가 돌아가면서 장애물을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